여러분, 안녕하세요. 1등 코인 트레이더 김선재 대표입니다. 우리 블라스트 홀더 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중요한 정보 안내 드릴 테니까 집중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블라스트 4.52% 조정을 받고 있지만 바닥권이 완벽하게 끝이 났죠? 정말 힘든 구간이 좀 오랫동안 길었지만 우상향 방향으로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가는 차트의 흐름. 전형적인 바닥에서 올라가는 차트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차익 실현에 대한 부분도 분명히 발생할 수가 있고, 이 고점까지의 퍼센테이지가 약한 달도 되지 않는 거래일 동안 54%. 하지만 아직 좀갈 길은 멀죠. 호가창을 살펴보시더라도 누적 호가량의 이 매도라인을 보시게 되면 폭이 없어요. 포기 없이 매도가 하고 있다라는 것은 단기 차익 시나리오로 정말 비중 없이 움직인다라는 얘기가 되겠고 아직 여러분들 더큰 펌핑은 세력들이 충분히 자리를 마련한 후에 올라갈 거라는 걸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플라스틱은 그만큼 기대와 같이 상승의 모멘텀을 충분히 가지고 있는 코인이고 트럼프 대통령이 여러 가지 이슈 5개월 동안 이 경제 활동을 하다 보니까. 이 암호화폐 시장에 사실 신경을 조금 못 썼죠. 근데 이제 관세 전쟁도 어느 정도 일단락이 됐고 실제로 이제 부가가 시작이 되면서 나오는 얘기. 얼음장은 굉장히 많이 났지만 실제로 영향력은 그게 없었어요. 그래서 1억 2천 2백만 원까지 떨어졌던 비트코인 역시 마찬가지로 1억 4천 5백까지 올라가는 모멘텀 거기에 아들 트럼프 월드리버티 일가가 항상 관여가 돼 있다는 라 겁니다. 트럼프 아들이 가상화폐 업체 출범 한 달여 만에 여러분들 미국 대표 증시 나스닥에 상장을 한다는 라 거예요. 이만큼 디지털 금시대를 만들겠다는 트럼프 대통령을 업고 있기 때문에 우리 플라스트 역시 마찬가지로 그만큼 가치와 상승이 높은 코인 중에 하나잖아요. 여러분들 수익은 내가 어떻게 단기적인 측면으로 만들어갈지, 중장기적인 측면으로 우리 블라스트로 수익을 만들어갈지, 상장 빈 관련된 부분, 상폐 빈 관련된 부분, 여러 가지 락어 바이백 일정, 꾸준하게 수익 나는. 코인들이 열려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께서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제 영상은 항상 이렇게 라이브 방송으로 우리 블라스트 홀더분들에게 안내를 드리고 있죠. 구독과 좋아요 꼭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오늘 중요한 내용 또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거래 대금 상위의 내용을 살펴보시게 되면 계속해서 이렇게 아더 코인 그리고 아르고 코인도 있죠. 수위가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자 아르고 코인 같은 경우에도 어떠한 이슈가 있었습니까, 여러분들? 자 바로 시가총액이 1조 미만인 코인들이 이 바이낸스에서 상장폐지 위기가 있다 보니까 존폐 위기의 노역이기 때문에 이 생태계 합병을 하고 있습니다. 아르고 코인과 알파커 코인의 합병을 하면서 43% 폭등을 했고, 실제로 이 기사가 나왔을 때 이미 늦었죠. 이미 얼마나 올랐으면? 자 여러분들 아르고 코인 4월 5일부터 우상향 방향으로 왔. 완벽하게 치고 올라가고 차익 실현과 횡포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죠. 이 저점 라인에서 고점 라인을 연결했을 때 정확하게 퍼센테이지 800%가 수익으로 연결되고 있었던 게 바로 아르고코인이라는 거예요. 이러한 시장의 흐름을 파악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 화면을 보시게 되면 제가 이미 이 4월 5일이 되겠죠. 급등코인 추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전 10시 4분에 이렇게 제 영상을 보시고 문자를 주셨죠. 1등 코인 트레이더 김선재 대표입니다. 코인명 아르고 매수타점과 매도타점 5거래일 동안 홀딩 하셨다가 500% 안전하게 수익을 만들어 가십시오. 추천 이유는 알파 커크 코인과 합병 시그널에 대한 자료. 체크를 해 놨다라는 거예요. 1등 코인 트레이더 김선재 대표 미국에서 여러분들 이름만 대면 아실 만한 이 트레이딩 센터에서 4년 동안 근무를 했고 지금은 여러분들과 코인 전문 유튜브로서 이렇게 소통을 하고 있죠. 정확하게 10분 내로 자동 발송이 되고 있습니다. 꾸준하게 계속해서 4월 6일 날 구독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전 새벽 2시 43분이죠. 코인명 이뮤테브 렉스 1차 매도가 70% 지금 90%까지 상승을 했고 여기서 1차 수익을 만들어 갔죠. 그게 바로 안전하게 수익을 내는 시그널이라는 거예요. 추천 이유는 당연히 이 재단 합병 관련된 부분과 바이백에 대한 일정이 있죠. 자 우리 홀더분들 이 날에만 제가 800분 넘게 지금은 한 4천여 분 가까이 제가 계속해서 꾸준하게 이렇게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코인명 매수 매도타점 목표수익률 안전하게 500% 수익을 만들어 가십시오. 5월에만 6개의 합병 코인에 대한 핵심자료가 나와 있습니다. 이 생태계 합병 자 거기에 바이낸스에서 상장 폐지가 된 코인들이 국내에서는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죠. 엄청난 수익이 발생을 할 거고 실제로 여러분들 계속해서 기회는 언제든지 찾아오고 있습니다. 다만 놓치실 뿐이고 제가 이 코인명, 날짜, 목표 가격 매수매도 탔죠. 안전하게 500%씩 수익을 만들어 가시더라도. 최소 3 0퍼센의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가 있겠죠 영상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100% 무료 정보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기간 한정 없습니다 선착순 없습니다 유료 자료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제는 하방 압력이 우리가 좀 컸기 때문에 같이 상생해서 수익을 만들어 가셔야 되겠죠 제가 일목요연하게 정리해서 여러분들 코인명 날짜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점 5월에 나올 수 있는 이 여섯 개의 합병 코인 핵심 자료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고요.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 놔드렸죠. 010-7671-1651번입니다. 자, 문자 이렇게 합병 두 글자 남겨 주신 우리 홀더 분들에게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정말 성심성의껏 준비한 1등 트레이더가 어떻게 수익 코인을 발굴하고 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수익을 만들어 가는지 꼭 한번 살펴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받아 가시고 힘든 구간 같이 상생하길 바라겠고요. 제 영상에 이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한 번씩 눌러 주시면서 매일매일 시청하시면 분명히 큰 수익 만들어 갈 수가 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암호화폐 시장은 기회가 찾아올 때 항상 빨리 캐치하고 선점을 하셔야 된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수익이 만들어지는 다양한 방법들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흥미로운 사실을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탄생을 했죠. 2009년도에 사토시 나카모토에서 만들어졌는데 이게 인공지능이란 얘기 아니면 나사의 프로젝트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정말 이 세력들 음모론이 만들고 키우고 말한마디에 시장을 흔드는 이 단체들이 계속해서 생겨날 수밖에 없는 게이 암호화폐 시장이라는 거예요. 자, 거기에 이 320만 원이 150억 원으로 이 민코인, 페. 투자자들이 생겨났죠. 4,700바라는 정말 엄청난 대박 수익을 만들어낸 게 민코인의 움직임. 자 거기에 이 트럼프 발행 민코인 역시 마찬가지로 10만 원으로 1억이라는 엄청난 부를 축적을 했죠. 천원 주고 산 코인이 23억으로 정말 요즘 커피 한 잔도 안 되는 가격에 이 로또보다 더큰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는 게 바로 암호화폐 시장이라는 거예요. 현재로서 계속해서 현실화가 돼가고 있죠. 제가 이 다크웹 일루미나티 웹사이트 서칭하는 걸 취미로 하고. 있다 보니까 이 우연히 발견된 이 히스토리 비트코인 여기를 확인해 보시게 되면 일루미나티 관련해서 비트코인 리플 오피셜 트럼프 코인 이 계속해서 나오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일루미나티 음모론에 대해서 제가 네이버에 좀 검색을 해봤더니 2017년도 코인불장 이게 바로 음모론 의 움직임이 나와있고 거기에 아울러 서는 비트코인 역시 마찬가지로 예언카드까지 나오면서 꾸준하게 우리는 이 세상을 지배하는 비밀 조직 일문이나티 에 대한 구간을 확인해 볼 수가 있었다 라는 거예요자 제가 이 웹사이트를 유심히 살펴보고 깜빡거리는 요 x 자를 제가 클릭을 한번 해보았더니 이상한 일이 정말 놀라운 일이 발생을 했죠 자 아카이브 여러분들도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 이전에 나와있던 이 웹사이트 네이버 야후 다음에 대한 내용을 확인해 볼수 있는 사이트인데 제가 네이버 닷컴을 한번 검색을 해봤죠 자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이전에 나왔던 2010년도 기사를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요즘은 없어진 이 실시간 급상승어까지 거기에 내용을 확인해 보니까 박찬호와 이 김연아의 열애설까지 나왔던 구간이 이 예전에 나와 있는 모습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조금 아까는 클릭이 되지 않았던 비공개 사이트가 나와서 제가 다시 한번 클릭을 해봤더니 정말 깜짝 놀란 사이트로 연결이 됐는데 자그 구간을 확인해 보니까 정말 익숙한 단어죠. 2009년 사토시 나카모토 비트코인의 창시자 여러분들도 많이 알고 계실 텐데 정말 놀라고 의아했습니다. 자그 내용을 클릭을 해. 보니까 이 도지코인에 대한 이 날짜 시간이 정확하게 기재되어 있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었고 이 정체불명의 단어를 제가 구글 번역기에 번역을 한번 해 봤더니 붙여넣기를 했죠 자 그랬더니 4월 1일에는 1,200개의 새로운 별이 탄생을 할 것입니다 이건 시작에 불과해 이게 무슨 내용인가 저는 너무 의아했고 이 내용을 이 업비트 차트로 들어와서 도지코인에 확인을 했는데 자 정확하게 날짜를 보시게 되면 언제였죠? 2020 이0계1년4월이0 0 겁니다. 자, 여기부터 올라가는 고점 라인까지 이 제가 정확하게 퍼센테이지를 체크해 봤더니만 자그만치 여러분들도 화면에 보시면 알고 계실 수 있으실 정도로 1145%라는 이게 바로 1 2 0 0개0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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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가0 0 0 0 0 0 0 0 0더니0 0 0에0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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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에 알아보고 정확하게 제가 다시 복사를 해서 붙여넣기를 했고요. 1,500개의 외계 행성이 시작되면 그들은 별이 될 것이다. 다시 한번 제가 이 엑시인피니티를 업비트에 검색을 한번 해보고 그 날짜에 해당되는 구간으로 정확하게 2021년 7월 6일이 되죠. 자, 저점에서 다시 한번 고점을 연결했더니 1,830%라는 다시 한 번의 이 음모론 같은 얘기가 현실 반영이 되고 있는 걸 완벽하게 확인해볼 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화면에 다시 또. 돌아와서 여러분들 꼼꼼히 살펴보다 보니까 이 돈트 초이스 자 이상한 또 문구가 나오길래 혹시 또 한번 클릭을 해보았습니다 자 그러니까 정확하게 또 시간과 날짜 정확하게 공지가 되어 있고 코인명까지 확인해 볼 수가 있었는데 제가 이 아랍어를 다시 한번 이 번역기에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붙여넣기를 다시 한번 했더니만 이 신세계는 2025년 5월 15일 날 개장을 합니다 2억 개의 별이 100일 동안 세상을 밝게 비춰줄 것이다 이건 단지 시작일 뿐이다 저는 여러분들 이 내용을 고스란히 코인마켓에 들어와서 코인명을 검색해봤더니 정확하게 코인이 기재되어 있고 이 날짜는 코인명은 제가 조금 가려놨지만 2024년 상장일이 정확하게 공지에 나왔던 걸 확인해볼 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이 올라가는 자리에서 조정을 받고 지금 조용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이 밍코인을 조종하는 비밀국 그룹 카발, 직도 음모론에 대한 부분은 풀리지 않는 숙제가 아니까 여러분들에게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리고, 1 8000% 이미 현실이 되고 있는 트럼프 민코인 역시 앙풍을 불었죠. 거기에 아울러서 10만 원이 정확하게 2억이 되는 저는 이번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기회는 언제나 찾아오지만 다만 잡지 못할 뿐이었고요. 이만 원으로 2억이라는 꿈을 꿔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100만원을 매집을 하였고요 이 날짜를 기다리면서 이미 현실 반영이 되고 있는 꿈을 키워보기로 했습니다 궁금하신 우리 모든 홀더 분들께서는 화면에 제 개인 번호 잠시 남겨나드렸습니다 010-7671-1651번 문자 꿈한 글자만 남겨주시고 제가 이 코인명과 날짜, 수익률에 대한 퍼센트까지 자세하게 남겨드릴 테니까 한 번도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미 우리 많으신 홀더분들께서도 이렇게 같이 함께해 주시고 계시고요. 800분이 넘게 개인정보 보호법에 의거해서 영상에 다 공개해 드릴 수는 없지만 같이 꿈을 꾸시는 우리 분들이 이렇게 계신다라는 거예요. 이 단돈 1만원이 1억이 되고 10만원이 10억이 되는 여러분들께서도 꿔보시면서 화면에 010-7671-1651번 남겨주시면 100% 무료 정보 제공으로 저와 같이 꿈을 함께 꾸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해놔주시고 여러분들 성공투자 수익실현 많은 밑거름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